안녕하십니까. 웨스 앤더슨 감독의 프렌치 디스패치를 봤습니다. 웨스 앤더슨 감독에 대해서는 다들 잘 아실 것 같고요. 아니까 저는 이 영화는 정말 재밌습니다. 아주 가볍고 유쾌하고 조금 비틀려 있는 것도 있죠. 물론 웨스 앤더슨 감독이 원래 그러니까요. 이 색깔도 훌륭합니다. 저는 이 영화가 조금 프랑스 문화에 대한 예찬 같은 그런 느낌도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물론 이거 저도 그렇게 잘 모르지만은 프랑스 옛날에 누벨바그인가 어쨌든 제가 영어를 잘 모르요. 옛날 프랑스 영화 같은 분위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영화는 스토리 자체에서 프랑스에 있는 잡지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960, 60년대, 70년대 프랑스 분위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웨스 앤더슨 감독의 이런 조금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클래식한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를 좋아하는 감독이죠. 어쨌든 웨스 앤더슨 감독의 스타일이 많이 드러난 작품이니까 웨스 앤더슨 감독을 좋아하시는 분은 꼭 볼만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엄청나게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나왔죠. 근데 저는 조금 불만인 게 이게 옴니버스 형식으로 돼 있으니까 짧게 짧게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제일 처음에는 화가의 이야기, 감옥에 있는 화가의 이야기. 두 번째는 이제 시위하는 대학생들의 이야기, 정치적으로 시위하는 대학생들의 이야기. 세 번째는 그쪽에 경찰서장의 아들의 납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 아주 유쾌하게 얘기가 되고 있고요. 이 유쾌한 이야기에서 조금 <laughs> 발칙한 농담들도 있고, 그리고 세대 조금 옛날에 대한 풍자도 있고 괜찮습니다. 어, 솔직히 저는 이 영화는 <laughs> 레아 세두의 누드만 나와도 누드만 봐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우, 물론 이게 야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예술입니다. 뭐가 예술인지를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프렌치 디스패치는 그렇게 뭐 괜찮은 작품입니다. 다만 이 영화에서 조금 생각해야 될 게 깊은 서사는 없습니다. 조금 깊은 서사는 없기 때문에 가볍게 가볍게 보시는 게 좀 괜찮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 영화보다 조금 서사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옴니버스 치고 딱 끊어지는 옴니버스식으로 전개되는 이야기는 조금 제가 적응하기가 별로 그렇게 재밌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뭐 웨스 앤더슨 감독의 스타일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것에 대해서 호감도를 느끼신 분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코미디지 않습니까? 코미디요. 음, 어쨌든 한번 감상해 보세요. 좋은 시간이 될 겁니다. 이상입니다.